네, 감사합니다. 저 오늘 여기 취재를 하려는데 저한테 이렇게 영광스럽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저는 우선 박상우 부국장님 정말 저 많은 기대를 하고 왔습니다. 평소에 제가 많이 시청하고 있고요. 변희재 대표고문님하고 황교안 대표님도 예, 제가 정말 존경드리는 분입니다. 제가 신문기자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특종을 쫓아다닙니다. 오늘 여기 특종하러 왔습니다. 작년 저희가 8월 15일 건국 70주년 저희 특집에 반일 종족주의가 한국을 극복하는 것이 한국을 살리는 길이라는 것을 저희가 세계에서 최초로 특종 보도를 했습니다. 이영훈 이승만학당 교장님께서 취재를 하시는데 연말부터 이 운동을 시작한다 그러셔서 그러면 먼저 기사를 쓰겠습니다 했더니 그럼 기꺼이 일본에서 써라 그렇게 허락해 주셔서 특종을 했는데 오늘 저희가 통일부가 또 한 번 대한민국에서 대만과의 수교를 주장하는 이런 움직임이 시작된다는 것을 또 한 번 특종으로 하게 돼서 너무 저는 기쁩니다. 사실 저는 1992년 8월이었습니다. 한중 수교를 전격적으로 할 때 저는 그때 반대를 했습니다. 제가 반대를 할 입장이 아닌데 공무원으로서 이런 식으로 중국과 수교를 하면 안 된다. 이것은 먼저 수교를 했던 일본 사람들이 후회하는 방식이다. 그러므로 절대로 이런 방식으로 수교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의견을 현장에서들 저희가 의견을 냈는데 참 정말 가슴 아프게도 그런 국민들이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전격적인 우방과 단교하고 적과 수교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요 말씀만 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한중 수교는 북방 외교의 승리가 아니고 등소평한테 저희가 당한 겁니다. 1989년에 꼭 30년 전이죠. 천안문 사태 때문에 중국이 6.25 전쟁 때 침략자로 낙인 찍힌 이래로 중국 공산당은 전 세계적으로 지탄받고 고립이 됩니다. 등소평은 이것을 타개하기 위해서 한국과 중국을 이용했습니다. 한국과 수교를 하고 한국과 수교한 두 달 후에 일본의 천황을 북경으로 초청했습니다. 일본 천황은 지금까지 한국에 방문하는 것이 거론도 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일본의 수많은 친중파들에 의해서 천황이 공산 전체주의 북경에 갑니다. 그럼으로써 전 세계적인 대중 봉쇄망, 제재망이 완전히 붕괴됐습니다. 저희는 그거를 북방 외교의 승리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 박상우 부국장님의 귀중한 강연을 각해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듣게 된 것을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